예, 오늘은 국산 스토리 게임이래요. 미제사건은 끝내야 하니까 라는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봅시다. 시작! 저는 해파리예요. 돌이켜본 70년 넘는 세월 위를 방향도 없이 물결 따라 떠나셨을 뿐이었어요. 살면서 마주쳤던 모든 사람들에게 의미 없는 동침을 의도 없이 쏘아댔죠. 보이나요? 제가 안으려 했던 이들에게는 상처만 남았네요. 제가 머물렀던 공간에는 이제 폐허만 남았군요. 그래서 저는 세상을 부유하는 한 마리의 해파리에 불과해요. 한때 경찰이라는 직업을 갖게 된 계기도 이제는 전혀 기억나지 않네요. 저기 자식을 잃고 주저앉은 가족들을 좀 보세요. 제가 단 한 번이라도 저 검붉은 눈물을 닦아준 적이 있었나요? 경찰서는 슬픔과 고통이 직조된 공간이에요. 저는 왜 굳이 그곳에 들어갔을까요? 왜 굳이 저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줄 수 있는 것처럼 거짓말을 했던 걸까요? 어쩌면 그게 제 이기심이었을 테죠. 부착할 곳이 필요했을 뿐이었어요. 이제 그만 멈춰야겠어요. 이후에만 남은 방황을 끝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이 제가 처음으로 내리는 이 세상의 이로운 결정이겠군요. 그동안 모든 분들께 미안했습니다. 부디. 뭐지? 할머니. 할머니? 전경 할머니. 누구죠? 망령? 그 아이 기억나지 않아요? 서원이요. 최서원. 서원이 실종 사건. 할머니가 서원이라는 아이를 찾아줬었나봐요. 서원이 가족이 되찾은 일상에서 할머니는 폐허가 보이나요? 내 머릿속은 마치 색인을 잃어버린 오래된 도서관과 같다더군요. 난 당신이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경찰 옷을 입고 있는 것을 보니 서원이의 망령은 아니겠죠? 잊혀진 죄를 이렇게 다시 들추려 하는 걸 보면 당신은 내게 주어진 심판이로군요. 망령이 있어? 심판자. 무슨 내용이지? 나는 서원이를 찾아주지 못했어요. 서원이의 부친 최동관 씨의 바람대로 그 사건, 미제 사건으로 남았거든요. 서원이의 모친을 피해서. 그럴 순 없습니다. 미제 사건이라니요. 서원이에 대한 실종신고가 공식적으로 접수되어 있다는 거죠. 서원이가 그러니까 실종아동으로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다는 거 맞죠? 그럼 됐습니다. 그걸로 됐어요. 형사님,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서원이요 찾지 마세요. 서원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더 이상 묻지 말아주세요. 어딘가 서원이 엄마가 절대 찾을 수 없는 곳에서 서원이가 그저 살아만 있을 수 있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목격자도 없는, 용의자도 없는 완벽한 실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앞으로도 영원히 미제 사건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무릎 꿇고 부탁드려요, 제발. 뭐야? 실종수사팀장에서 퇴직하기 전 마지막으로 접수한 사건이었어요. 최동건 씨가 저렇게 말해주었을 때 안도하는 내 표정을 봐요. 저 사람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쉽게 종결할 핑곗거리가 필요했다는 사실을. 역사는 불충분한 기억이 불완전한 문서를 만나는 지점에서 빚어지는 확신이라고 해요. 할머니가 전혀 감을 못 잡고 있다는 뜻이에요. 서원이 실종 사건의 처음과 마지막을 기억할 수 있나요? 그 끝을 이은 선 위에 날줄을 엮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줄게요. 놀이터에서 없어졌다. 누구라고요? 형사님, 전경 형사님 맞죠? 저 기억하세요? 그때 저희 집에 서원이 만나러 오셨잖아요. 제가 초인종을 누르지 말라고. 기억하시죠? 형사님 어떡해요? 빨리 와주세요, 형사님. 서원이가 없어졌어, 놀이터에서. 얘는 뭐지? 아빠라며. 아빠는 굳이 찾으라고 말을 안 하네. 가장 마지막으로 서원이가 놀이터에 있는 것을 확인한 것은 언제였죠? 3시 33분 정확해요. 서원이가 사라진 지 벌써 3시간이나 지났어요. 7살 된 여자아이가 혼자서 이동할 수 있는 곳은 이미 다 찾아봤어요. 이제 어떡하면 좋죠? 온갖 나쁜 상상이 머릿속을 헤집어서 계속 떨쳐내려고는 하는데. 자수를 하겠다고요? 네, 자수하겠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여자아이 실종됐죠? 놀이터에서 3일 전에. 제가 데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범인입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돈이 필요해서 그래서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모두 선생님의 책임이라고요? 그건 무슨 의미죠? 사실대로 다 말씀드릴게요. 죽었습니다. 서원이는 이미 한참 전에 죽었어요. 이제 이 세상에 없는 아이라고요. 이게 뭔 소리야? 심판자님, 여기까지가 제가 기억하는 사건의 전부예요. 이제야 사건의 피안의 골목에 나타나, 이제야 당신이 피안의 골목에 나타나 처음과 끝을 찾으라 명한 이유를 알겠어요. 당신은 시간과 공간의 문지기로군요. 야누스. 저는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어쩌면 알량한 죄의식에 쫓겨 애써 지우려 했던 걸까요? 서원이를 데려갔던 사람이 뒤늦게 자수했지만 모른 척했던 기억도, 아이가 이미 죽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끝내 외면했던 진실도 미안합니다. 이 죄 많은 늙은이에게 구원을 내리지 말아요. 절 어떻게 부르건 괜찮지만 아직 눈 감으려 하지는 마요. 지옥도 연옥도 할머니의 처소는 아니니까. 서원이가 사라진 곳이 놀이터였죠. 우선 그 장소에 관한 기억들부터 한번 떠올려 보겠어요. 분명 많은 편린들이 펼쳐져 보이지만 세월이 겹겹이 내려앉은 상처처럼 거뭇해요.
기억 조각들이 떠오르면 그중 하나를 잇는 선을 그어봐요. 생각의 연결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바르고 희미해진 얼룩도 물줄기가 닿으면 다시 물들고 번질 수 있으니까요. 잠시만. 놀이터. 오. 괜찮습니다. 다시 여쭐게요. 오늘 서원이의 일정에 평소와는 다른 점이 있었나요? 아니요. 여느 때와 마찬가지였습니다. 평일에는 유치원, 주말에는 주로 가족이 다 함께 놀이터. 아파트 단지 안에 놀이터가 두 군데 있습니다. 번갈아 갑니다. 제가 따라 나설 때도 있습니다만 휠체어 접근이 곤란한 놀이터에 갈 때는 혜정씨 혼자 아이들을 데리고 가는데 그러고 보면 최근에는 계속 같은 놀이터를 갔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혜정씨가 같은 곳으로 가겠다고 아이들이 원한다면 다른 놀이터에 갔더라면 이런 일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르죠. 돌아오는 길에 잠깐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문구점에 들렀다 오는 경우도 왕왕 있었습니다. 아폴로라고 거기 사탕을 좋아합니다. 서원이가. 너무 오빠? 아, 그럼 그냥 듣고 있어도 괜찮아. 혼자서 떠올려 볼 수 있지는 않을까? 그때 평소에 못 보던 사람이 주변에 있었는지 말이야. 놀이터에 함께 있었다고 들었거든. 엄마랑 서원이 그리고 명호도 모두. 명호가 누구야? 다 맞아요. 모두 함께 있었어요. 어, 아하. 놀이터. 서원이 데리러 가셨을 때 주변에 못 보던 사람이 있었다거나 특별히 기억나는 일은 없으세요? 저희 딸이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저는 당연히 서원이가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줄 알고 갔는데 아무도 없어서 당연히 딸아이가 데리고 갔다고만 생각했죠. 좀 있다가 딸애가 내려와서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쳐다보는데 아차 싶었어요. 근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딸애가 말씀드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서원이가 혼자서 잘 돌아다니는 애거든요. 제 딸이 저렇게 호들갑을 떨어도 뭐 저녁 되면 저 알아서 집 잘 찾아오는 아이입니다. 그러니 들어가 보셔도 돼요. 제가 딸애는 잘 타일러 놓을게요. 얘는 쓸데없이 전화를 드려가지고. 음, 놀이터와 관련해 진술했던 사람들 누구였다고 생각해요? 인생이 직소 퍼즐과 같다는 생각 해본 적 있어요?
아버지잖아, 이 사람. 순서 변경. 할머니가 가진 기억들은 뒤섞이고 어긋나 있지만 매 순간 매 조각들은 서로 암수로 맞물려 연결되어 있죠. 퍼즐 조각의 이음매를 잘 관찰하면 금세 다시 제자리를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누가 어떤 순서로 했던 말이었는지 말이에요. 그러면 뭐가 달라지죠? 완성하고 나면 열쇠를 얻을 수 있다. 퍼즐판을 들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보여주는 거울로 된 열쇠. 아하. 문방구 하나 있는 놀이터. 알아요? 며칠 전에 그 남자예요. 그 놀이터에서 나와서 곧장 문방구에 들어갔던 걸로 기억해요. 에... 열쇠가 이것도 자물쇠야. 문구점에 자주 온다고 하던데요. 이거는 저거를 이어야 된다고. 사탕을 좋아하는 게 이거. 열 수 있는 걸 계속 보자고. 반말이네 이때는. 아... 서원이 오빠가 놀이터에 같이 있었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 뭐 되게 많네. 이걸 다 이어야 된다고. 이게 그럼 엄마가 하는 말은 맞을 텐데. 보자. 화자를 바꿀 수가 있다는 거잖아. 얘가 엄마고 이게 여기고.
보자. 얘가 그럼 명호가 되는 것 같은데. 명호를 열어야겠다, 여기는. 이게 엄마가 맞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닐까? 아닐라나. 이게 명호. 아하. 어렵네. 문구점 주인이네, 여긴. 여기는 아빠가 아니고 문구점 주인이 돼야 되는데 문구점 주인이 안 나오네요, 아직. 경찰. 이게 맞네요. 여기는 그 아주머니고, 아, 사무실이네. 사무실 직원. 베스트 헬퍼 표창 수여식. 뜨질 않는다. 전화 응대. 동사무소. 동사무소 총무고 아버지가 최동건 씨가 아니라는 거잖아. 아직 그게 안 나오네요. 보자. 외부자들은 여기 놓는다 쳐. 혼자 왔다거나 이거를 혼자 이동. 놀이터 주변에 서원이가 자주 가는 곳이 있나요? 혼자서 갈 만한 익숙한 공간이라든지. 혼자서 길을 잃은 것 같습니까? 그냥 단순 실종이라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 이건 그냥 당신들 편의주의 아닙니까? 범죄인지 단순 실종인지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느냐에 따라서 한정된 자원을 투입할 지점도 시기도 달라지는 거 아니냔 말입니다.
혼자 어딜 갔냐고? 잠깐만. 그럼 여기 애들 어디로 데려가느냐에 대한 그게 있었는데. 명호. 이거를 명호한테. 너 이거 명호잖아. 그 다음에 혜정씨. 여기가 혜정씨구나. 그리고 보자. 서원이 할머니도 찍어야 되고. 여기가 최귀자씨, 서원이 할머니. 이거는 엄마지. 아, 아니구나. 이거는 말투로 보면 명호다. 명호고. 어? 문구점 사장의 설명이 거짓말? 문구점 사장한테 말했던 게 그게 하나 있을 텐데. 이건가? 아니네. 이게 그 사무실이고. 놀이터, 아, 놀이터래. 사장이, 문구점 사장이, 보자. 문구점 사장이 말하는 그게 있었는데? 문구점 사장이 한 말이 명호 쪽에 아, 명호래. 동건씨 쪽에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평 하고 열리네요. 아, 여기를 열어야 돼 또? 3시간? 아닌데. 아, 보자. <clears throat> 다시 찾아오신 것을 보니 이런 아직인가 보군요. 저도 평소에 이 동네에서 못 보던 사람이 있었는지 딱히 떠오르는 게 없더라고요. 사실 네, 맞습니다. 여기 다녀갔어요. 명호는 그런 아이가 아닌데 괜히 좋지 않은 시선으로 명호를 보시게 될까봐 걱정 중이 좀 됐거든요. 괜한 오지랖으로 폐를 끼치게 되었네요. 죄송합니다. 명호가 온 시각이 그러니까 3시 반이 조금 넘어서였을 거예요. 들어왔을 때야 뭐 평소와 다름이 없었죠. 조금 바빠 보이길래 이유를 물었더니 다시 가봐야 한다.